여러분 인생은 누가 설계해주지가 않아요. 정확히 십 년 정도 플랜을 짜보세요. 내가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될 때 십 년의 나의 모습이 뭔지.
어, 나는 좀 메이크업에 관심이 있고 혹은 미대를 나왔고 미술적인 감각이 있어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고 생각하셨다면 내가 상대방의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 있는가, 내가 사람들과의 이렇게 관계를 했을 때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, 상대방이 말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읽어내는 것이 나에게 어렵지 않은가, 나에게 그런 자질이 있는가, 이런 거를 생각해 보시는 게 조금 더 중요한 자질인 것 같아요.
결을 한 번씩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.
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을 직접 만나서 이런 메이크업에 대해서 배우고 고민 상담을 하면서 좀 더 제 진로에 대해서 깊게 생각할 수 있고 가까이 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이런 자리를 통해서 조금 확고한 진로를 잡을 수 있게 됐고 앞으로 조금 메이크업에 대해서 깊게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
관심만 있던 분야였는데 제 진로를 한번 이쪽으로 설정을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었어요. 되게 좋은 기회였어요.
메이크업 아티스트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있었고.
를 꿈꾸시는 분들께서 여러 가지 뭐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 막 이런 고민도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
생각보다 군인분들도 되게 관심 있게 보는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한 하루였어요.
실질적인 얘기해주고 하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